네, 반갑습니다. 김민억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어, 헬릭스미스 한번 이야기 드려볼까 하는데, 어, 일단 개인적으로 이번 임상이 잘 될 거라고 예, 예상하고 있었던 투자자 중 한 명으로서 자, 이번 음, 하락이 좀 아쉬운 부분들이 많습니다. 그, 그 중에서도 좀 개인적으로 좀 궁금한 부분들, 네, 좀 미심쩍은 부분들에 대해서 오늘은 좀 이야기 드려볼까 하는데, 일단 이야기 드리기 앞서서 지금 현재 헬릭스미스 상황 먼저 서, 어, 살펴보도록 할게요. 지금 오늘 하한가가 나오면서 출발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 그 내용 관련 기사들을 보면은 뭐 임상 삼 상 결론 도, 도출 실패, 뭐 제이의 인보사, 뭐 약물 혼용 가능성 발견 요런 내용들이 나오는데, 지금 그 정리를 해보자면은 실제로 이번 임상 삼 상을 질내, 어, 진행을 하는데 그 약물에 대해서는 지금 어, 결과가 잘 나왔거든요. 다만 얘네가 지금 나와서는 안 될 쪽에서도 결과가 잘 나왔기 때문에 지금 이런 약물 혼용에 대한 부분들 때문에 이제 이 데이터가 어, 활용 가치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임상 삼 상에 대한 부분 이제 결과적으로 실패했다라는 내용이 나오는데, 뭐 이제 요런 그 기술력에 대한 부분이라던가 이제 이런 것들 이전 영상에서도 많이 설명을 드렸던 부분이기 때문에 일단 기술력에 대한 그런 뭐 얘네 가능성에 대한 부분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어 크게 지금 이야기 드릴 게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다만 지금 제가 오늘 이야기 드리고 싶은 내용은 뭐냐면은 일단 결과적으로 요번에 임상 삼 상이 결, 이제 실패했다라는 부분이고, 여기에 대해서 지금 하한가가 나온 부분, 그리고 최근 투자자들의 동향에 대해서만 좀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최근에 이제 수급 동향을 좀 먼저 살펴보면은 사실 외인 기관은 팔고 팔자스인데 이제 개인들만 매수하는 움직임을 보여왔어요. 근데 이게 저는 나쁘다라고 생각이 안 되고 일단 긍정적으로 보고 있던 이유가 뭐냐면은 얘네가 지금 헬릭스미스라는 기업이 어, 개인 투자들에게 정보를 많이 오픈을 해주고 있죠. 그리고 실제로 뭐 홈페이지를 들어가 보더라도 뭐 이제 뭐, 뭐 이제 찌라시라던가 이런 관련 안 좋은 내용들이 나오면은 이제 공지로 바로 올려요. 거기에 대한 답변들을 해왔고, 그래서 이제 이런 주가 관리 대응이라던가 이런 능력들이 좀 어, 빠르, 빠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개인들이 투자하는 데 있어서 어, 그 정보력을 가지고 투자하는 분들도 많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뭐 개인들이 매수했다고 안 좋다라기보다는 일단 좋게 보고 있는데, 근데 요번에 다만 좀 그랬던 게 임상 데이터가 그 약물 혼용이 되면서 좀 잘 안 나온 부분들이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좀 어, 수상하다라고 생각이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최근에 이제 거래량에 대한 부분들인데, 자, 일단 그런 부분들 하나하나 좀 짚어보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최근 시장을 먼저 살펴보면은 음, 큰 그림을 좀 보도록 할게요. 과거에 이천십팔 년도 초에 당시에 이제 엠에스시아이 지수 편입이 되면서 어 이제 주가가 계속해서 움직여 왔는데, 그 다음에 이제 제약주들 이제 악재들 나오면서 주가가 많이 하락을 해왔죠. 그 다음에 이제 좀 버텨오다가 요번에 이제 임상 그 결론이 나올 때쯤 돼가지고 이번 주였죠. 이십삼 일부터 이번 한 주간 임상 데이터에 대한 이제 결, 결정이 나는 시기였는데, 실질적으로 요번에 성공이냐 실패냐에 대한 부분을 가지고 나오는 시점이었어요. 근데 지금 보면은 이 당시 시점에서 보면은 여기서는 주가가 지금 어 십팔만 원대에서 박스권을 그리면서 움직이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지금 오늘 설명을 드린 부분은 이 박스권을 그리면서 움직였던 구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자, 지금 여기서 보면은 특징적인 부분들을 살펴볼게, 어, 요번에 진행했던 무상증자 그리고 유상증자에 대한 건이 있어요. 그 다음에 지금 하나 더 살펴봐야 될 게, 그 유무상증자 이후에 이전 과거보다 거래량이 어, 유난히 더 많이 올라왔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한 가지 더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첫 번째로 좀 생각이 되는 거는 이제 유상증자, 무상증자를 진행을 하면서 주식수가 늘어나서 거기에 대해서 유동 물량이 늘어나가지고 어, 거래량이 늘어났다라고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 네, 다만 과거 대비해서 어, 거의 세 배 가까이, 네, 뭐 과거에 이십만 주 정도 거래량을 육박, 어, 움직여 왔던 게 지금 보면 육십만 주를 넘어가는 때도 어, 상당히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부분에서 움직이는 거래량이 터진 수급 주체들을 좀 살펴보면은 어, 일단 첫 번째로 좀 눈에 보이는 게 외국인들의 매도세, 특히 이제 공매도에 대한 부분을 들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실제로 지금 거래 동향을 좀 살펴보면은 요번에 팔월달 들어서면서 거래량이 많이 나오기 시작했던 시점부터 지금 공매도에 대한 비중이 좀 많이 늘어난 부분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공매도에 대한 부분을 보면은 일단 공매도가 이제 십만 주 이상 넘어가기 시작을 하는데, 이전에는 사실 십만 주 이상 넘어온 적은 없었, 그렇게 없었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지금 데이터가 이제 팔월달 기준으로 보면은 어, 여기서 지금 캡처가 안 되니까 제가 체크는 안 해드릴게요. 지금 보면은 공매도 비중이 지금 십만 주가 넘어갈 때가 많아요. 팔월 이후로. 팔월 이후로 보면은 십만 주가 넘어갈 때가 많은데, 팔월 이전으로 해서는 공매도가 극, 어, 많이 줄어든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요번에 <clears throat> 팔월달 이후로 공매도 비중이 늘어난 부분에 있어서 어, 일단 여기에 대해서 조금 이 공매도 때리는 친구들이 좀 어떠한 정보를 받지 않았나 하는 그냥 개인적인 좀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 그리고 요번에 또 이 하한가 나오면서 나왔던 것 중에 하나가 어, 얘네가 지금 그 헬릭스미스가 진행하는 약물에 대한 그런 안 좋은 이유라기보다는 약물이 혼용이 돼가지고 그래서 이 임상에 대한 결론을 도출하기가 어려운 지금 환경에 놓여져 있기 때문에 네, 이런 부분들로 나오는 하락이라고 보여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음, 이런 물량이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지금 이 하한가는 어, 실질적으로 내던지려는 물량이라기보다는 요번에 이제 이전에 공매도했던 주체들에 대한 이 일부러 주가를 떨어뜨리는 움직임이 좀 있지 않을까 생각하는 관점에서 오늘 좀 수급 동향을 좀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좀 수급에 대한 좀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일단 지금 보시면은 요번에 하한가 걸린 물량이 지금 현재, 현재 시간 기준으로 십이만 원대 하한가에 이제 사백육십만 주가 걸려 있거든요. 아까 전에 최대 이제 사백칠십만 주 그 이상까지 넘어갔었는데 일단 사백육십만 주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다라는 거, 이게 일단 첫 번째 우리가 볼 수 있는 부분이고, 지금 그리고 오늘 당일 거래량 터진 걸 보면은 현재 기준으로 육만 주가 터졌어요. 이전에 터졌던 뭐 육십만 주대, 오십만 주대 대비하면은 육만 주라는 거는 상당히 작은 금액이죠. 그래서 육십만 주 정도 비교하면은 이제 십분의 일 정도 거래, 지금 현재 거래되고 있는 부분인데, 지금 이렇게 거래량이 터지지 않는 이유는 이만큼 사백칠십만 주 정도의 그 하락 매물이 걸려 있다 보니까 내가 마-, 굳이 지금 매수하지 않더라도 내일 하루 더 기다리더라도 더 낮은 가격에 매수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 생각했을 때 지금 거래가 터지지 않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지금 제가 좀 궁금해하는 하는 부분은 과연 이 사백육십만 주 중에서 진짜로 팔릴 물량이 어느 정도가 될 것인가, 여기에 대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왜 궁금증을 가지기 시작을 했냐면은, 사실 장전에는 제가, 어, 그 장 시작 전에 그러니까 여덟 시 오십팔 분, 네, 그때 이제 호가창을 찍은 게 있는데 그 호가창 자료를 먼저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시면은 실제로 이제 장 시작 전에 걸렸던 물량은 한 이제 삼백칠십만 주였어요. 삼백칠십만 주에 다다했고, 어, 그 중에서 실제로 좀 이제 좀 큰 물량, 예, 덩어리가 큰 물량은 음, 이 삼백오십만 주로 넘어간 부분이었는데, 일단 여기에 대해서는 정확히 확인이 되지 않습니다. 다만 제가 생각을 하기로는 여기에 대해서 음, 일부러 매도 하한가 걸었던 물량이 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거는 개인적인 추측일 뿐이고, 근데 확실히 좀 확인은 되지 않는 부분이에요. 좀 더, 어, 빠른 시간에 확인했으면은 좀, 어, 확인이 될 수 있지 않았을까 생각이 되는데, 일단 장 시작하면서 걸, 걸린 물량이 한 번에 이런 말, 많은 물량이 나오다 보니까 일단 거기까지는 좀 체크하기 어려웠던 부분이고, 근데 지금 보면은 이 삼백오십만 주에서 삼백칠십만 주에서 지금 현재 사백육십만 주까지 되기까지 총 이제 백만 주라는 게 늘어났다라는 거죠. 장중에, 장 시작하고 나서 실질적으로 백만 주가 이, 늘어났는데, 일단 이 백만 주에 대한 부분은 지금 현재 하한가 걸려있기 때문에 그냥 던지고 싶어하는 물량이라고 생각됩니다. 즉 요번 임상 실패에 대한 이제 이런 악재, 그리고 그냥 시장가로 손절하려는 사람들, 이런 물량, 이제 확실한 물량은 백만 주라고 생각이 되고, 나머지 삼백칠십만 주에 대해서는 아직 좀 의문이 드는 게 있어요. 얘네가 진짜로 던지려고 하는 물량인지 아니면은 그냥 허매도로 하려는 물량인지, 여기에 대해서는 일단 좀 체크를 내일 한 번 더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요거는 내일 한 번 더 수급 흐름을 보고 다시 한 번 더 좀 의견을 말씀드려 보도록 하고, 그리고 지금 제가 이 삼백칠십만 주에 대한 부분을 좀 다시 한 번 더 설명을 드려보고 싶은데, 과연 이 삼백칠십만 주라는 게 어느 정도의 자금일까, 이거를 좀 생각을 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어, 쉽게 생각을 해보면은 지금 현재 하한가 십이만 원에 곱하기, 아, 이제 삼백칠십만 주로 할게요. 삼백칠십만 주, 요거를 이제 계산을 하게 되면 실질적인 자금이 나오는데, 지금 자금이 천사백사십억 정도가 나오거든요. 이미 하한가에 걸, 장 전에, 장 시작 말고 장 전에 걸려있던 물량은, 어, 하, 이미 하한가에 사천사백사십억 원 정도가 된다라는 거죠. 이미 그 정도의 물량이 이미 걸려 있었는데, 과연 이 물량이 얼마만큼 실질적으로 팔고 싶어하는 물량일까, 이거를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또 이 헬릭스미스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얼마나 될지도 좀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현, 현재 지금 헬릭스미스 같은 경우는 유통 물량이 좀 상당히 커요. 지금 보시면은 얘네가 갖고 있는 물량의 최대 주주 지분보다 이제 공시 제외 주주죠. 실제로 유통되는 주식 수가 지금 보시면 팔십칠 점 삼 퍼센트예요. 지금 여기에서 실제로 얘네가 유수, 유무상증자를 진행을 하고, 어, 팔십칠 점 삼 퍼센트를 제외를 한다면은 지금 계산을 해보면은 총 주식 수가 이천백삼백이십만 주거든요. 어, 그러니까 이천백삼십만 주인데 곱하기 유통 지금 물량수 영 점 팔, 아까 몇이었죠? 영 점 팔칠삼, 영 점 팔칠삼 계산을 하면은 실제로 유통되는 주식 수는 한, 어, 천팔백만 주라는 거죠. 근데 지금 보시면은 천팔백만 주인데 지금 현재 하한가 물량이 사백육십만 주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사백육십만 주에 대해서 지금 천팔백을 또 이제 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천팔백만 주 빼기 사백육십만 주 하게 되면은 실질적으로 지금 현재 유통 가능 주식 수에서 천사백만 주 정도는 아직까지 이제 어, 포지션을 잡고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포지션을 잡고 있지 않다라는 거는 아직 여기에 대한 그 내용을 확인하지 못해서 어, 매매 주문 걸어놓지 않은 물량들, 그리고 또 지금 그냥 관망하고 있는 물량들, 고민하고 있는 물량들, 이제 여기까지 합쳐서 천사백만 주가 될 것 같은데, 지금 여기서도 아마 예, 고민하고 있는 물량 뭐 많이 잡아도 어, 많이 잡아야 이제 오십 퍼센트 정도 잡는다고, 이거는 그냥 개인적인 기준입니다. 네, 잡는다고 하면은 지금 이미 시장에서 나와야 될 물량은 대략 어, 팔백만 주가 맥시멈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팔백만 주를 누가 받아가느냐, 이제 여기에 대해서도 이제 고민을 하게 될 텐데, 일단 개인적으로는 요번에 공매도 들어온 부분들을 어디서 이제 매수 수급이 발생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 그리고 요번에 약 임상이 결과론적으로 실패를 했지만은 이 약이, 약이 효능이 없어서 실패한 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따져봤을 때 결국에는 지금 요번에 주가를 떨어뜨리고 다시 한번 더 매수를 하기 위한 전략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참고해 봤을 때 지금 요번에 하한가, 지금 요번에 이제 공포에 던지는 물량들까지 참고를 했을 때 아마 오늘 하한가 이후에 내일이죠. 내일에서는 좀 거래량이 터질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일단 이 거래량이 터지는 시점에서는 어, 앞으로 이제 향후 임상 상상에 대한 다시 이, 그 진행에 대한 그런 부분들, 이제 이런 부분들까지 나오고 좀 시간적으로 이제 내년쯤으로 해서 이제 주가가 다시 한번 더 안정이 되고 지금 하한가 나온 게 이제 회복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거는 개인적인 시나리오라서 그냥 뭐 참고만, 참고 정도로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그리고 또 하나 더 설명을 드리고 싶은 게 지금 현재 제가 여기 표시해 놓은 가격대 중에 십삼만 육천 원이 이전에 유무상증자 받았던 가격대거든요. 근데 요번에 유무상증자를 진행했던 가격 그 주체가 누구였냐면은 개인들이었어요. 보통은 이제 제삼자 배정을 해서 진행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지금 유무상증자를 진행했던 내용을 보면은 어, 유무상증자 공시가 여기 있죠. 실제로 이번에 팔월 초에 진행을 했던 내용을 보면은 그 제삼자 배정이 아니라 주주 배정이었다라는 거죠. 실질적으로 이제 여기 주주 투자자들에게 먼저 배정을 하고 그 다음에 일반 공모로 넘어갔다는 것, 즉 일단 개인들이 갖고 있는 어, 이 단가라는 겁니다. 이게 뭐가 다르냐면은 일반적으로 삼자 배정에서 특정 물량에게 이 가격대를 매수를 하게 해주면은 그런 이 특정 인물을 지목하는 경우에는 자금력이 큰 경우가 많거든요. 그 말은 즉 걔네들도 이제 그 주가 하락으로 손실을 보지 않기 위해서 그 자금대가 되면은 이제 매수세가 들어오는 경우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부러 주가를 방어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지금 요번 단가는 주주 배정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추가 자금력으로 들어올 수 있는 건 조금 다소 약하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요번에 그 하한가가 나오고 나서 빠지고 있는데 만약에 다시 돌리더라도 얘네가 그냥 기술적으로 여기서 매물을 뚫고 가기에는 상당히 어려워 보여요. 그 말은 즉 이제 이 헬릭스미스가 가지고 있는 다시 음, 임상에 대한 부분이 이제 좋은 내용이 나오거나 아니면은 어, 사실 이 지금 약 말고도 다른 좋은 약들이 많이 있거든요. 지금 그런 부분들 때문에 향후 이런 모멘텀은 더 지금 가능성은 많이 열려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호재들이 많이 터져가지고 다시 한 번 더 돌파가 나오거나 이런 움직임이 나와야 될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근데 이거는 지금 제가 뭐 분석을 해, 해봤을 때 향후 좀 이런 성장성을 좀 높게 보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호재성 이슈들은 앞으로 좀 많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지금 요번에 시기적으로는 이천십구 년도, 이십 년도 때는 조금 어, 시, 기간적으로 좀 걸릴 거라고 예, 예상이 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좀 악재로 보고 던지기보다는 오히려 기회로 보고 매수로 접근을 하는 게 좋지 않나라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이런 관점에서 지금 공략을 하는데 결과적으로는 이제 오늘 이거를 지금 어, 의도적으로 떨어뜨린 거였다면은, 주가를 만약에 요번에 의도적으로 떨어뜨리려고 한 짓이었다면은 결국에는 다시 공매도 수급 들어오고 이전에 나갔던 물량들, 이제 세력이라고 하죠. 예, 세력들이 매수하는 단가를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이런 특징적인 움직임들이 나오는 시점이 어, 보인다라면은 그때 다시 한번 더 헬릭스미스 소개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하한가 맞아서 좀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게 기술적으로 들어간 게 아니라 이 헬릭스미스 자체의 이, 음, 요번에 임상에 대한 그 가능성, 그리고 그 약물에 대한 그 믿음이라고 할까요? 네, 이런 게 조금 확고하신 분들이라면은 이번 하락이 어, 오히려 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로 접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말씀 드리고, 어, 오늘 헬릭스미스에 대한 내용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